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지난 13일 연준에서 지금 보니까 기준금리가 5.25에서 5.50으로 해서 동결이 됐어요.
네.
어떤가요? 지금 현재 이자율 동향은?
많은 분들이 지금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요. 집 mortgage는 솔직히 연준에서 하는 그 프라임 레이트하고는 상관은 없어요. 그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SBA 융자, 그러니까 비즈니스 융자라든가 자동차, 크레딧 카드 이런 다른 그 융자에 해당하는 이자에 해당하는 금리예요.
네.
근데 우리 mortgage는 10년 장기 채권 있죠. 그거나 뭐 unemployment, 뭐 실업률 뭐 이런 걸로 많이 되거든요. 그런데 요번에 사실 연준에서 근데 아무래도 조금 영향은 있어서 연준에서 이제 동결을 시켰는데 아무래도 내년에도 계속 조금씩 더 내려갈 예정인 것 같아요. 그러다가 또 어떻게 바뀔지는 우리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될 경우에 약간의 그 장기 채권도 같은 영향은 받긴 해요. 장기 채권 그 율이요. 작년에 5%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4% 안쪽으로, 뭐 오늘 같은 경우는 3.9 정도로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그게 내려가면 이자가 같이 내려가죠.
네.
예, 이자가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사실 그 작년에 뭐 7%, 8%대 지금 집을 사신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또 재융자를 준비하실 굉장히 좋은 시즌이 돌아오거든요. 근데 그 재융자를 하실 때 너무 뭐 금방 뭐 이렇게 이자가 내릴 거다 뭐 그래서 금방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이자율에 1.25%가 내려가면 하시는 게 더 권해드려요.
비싼 시즌에 집을 샀던 그런 고객들이 재융자를 하면 더 좋은 찬스가 될 것 같은데, 그럼 현재 지금 이자율은 그럼 어느 정도 되죠?
네. 맞습니다. 8%까지 뭐 올라갔다가 10년 모기지 채권이 내려가는 바람에 지금 한 6.25 정도 돼요.
네. 와, 그 정도면 많이 내려간 거네요.
많이 내려갔죠.
그쵸?
상당히 아주 단기간에 많이 내려갔는데 사실 이것도 개런티를 못해요. 아시다시피 요즘에 굉장히 그 경제 지수나 이런 게 너무 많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게 내려간다고 내년에도 꾸준히 내려갈 거란 보장은 못해요.
네. 또 집을 구매하기에 어쩌면 좋은 찬스일 수도 있겠네요. 그죠? 이게 워낙 오르락내리락 굉장히 심하니까.
맞아요. 지금 바이어들, 지금 집을 살려고 준비하신 분이 사실 이자가 너무 비싸서 못 사고 계셨다가 요즘에는 상당히 <laughs> 부글부글 하세요. 많이 연락 오시고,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자가 내려가면 이제 집값이 올라갈 거다라는 생각이 들죠. 아무래도 우리가 부동산은 가장 안정적인 투자고, 또 집이 지금 없으신 분들은 first time home buyer이신 분들은 그래도 이렇게 집을 구매를 어떻게든 하고 싶은데 너무 이자가 비쌌고 그러면 또 mortgage payment이 비싸니까 망설였던 분들이 지금 많이 보러 다니시는데 사실 그렇게 매물이 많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가격 경쟁이 되는 거예요. 좋은 매물이 나오면 바로바로 그냥 사야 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저는 융자하는 사람이잖아요. 마음만 앞서서 집을 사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번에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일단 융자를 준비해 놓으셔야 돼요. 내가 뭐가 지금 더 필요하지? 뭐 내가 지금 갖춰야 될 서류는 뭐지? 내가 얼마까지 내가 융자를 받을 수 있지? 이거 제일 먼저 해 놓으신 다음에 부글부글 거리셔야지, 그냥 마음만 너무 앞서서 나 집만 나오면 딱 살 거야, 그렇게 우리가 생각처럼 그렇게 되지 않으니까 일단은.
네.
그리고 이자도요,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잖아요, 이자라는 게. 그렇죠?
네.
근데 내가 지금 딱 맞는 내 이자가 내 입맛대로 내가 살 때 그 이자가 되리란 보장이 없어요. 그러면 사실은요, 집을 기준으로 사시는 게 좋아요, 이자보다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자는 또 재융자를 할 수가 있어요. 1.25 정도 내가 샀던 것보다 내려가면 언제든지 재융자가 가능해요. 왜 1.25라는 기준을 잡냐면 그 들어가는 코스트가 1년에서 1년 반 정도면 본전을 찾으실 수 있는 거죠. 그 다음부터 saving이 내가 진짜 saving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감안해서 1.25예요. 뭐 0.5, 0.75 하셔봤자 너무 오래 기다리셔야 돼요. 그렇게 하려면은. 보통 우리가 사는 그 융자 금액이나 집 금액에는 1.25 정도가 맞아요.
내년에 어떨까요? 이자율 동향도 그렇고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어떤 준비를 좀 미리미리 좀 하면 좋을 것 같으신지.
일단 내년에 이자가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그걸 알면 제가 돗자리를 <laughs> 깔았겠죠. <laughs> 근데 잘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지금 추세로 봐서는 조금 더 내려갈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내년에 이제 집을 구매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직 이자를 묶으란 얘기를 못 하겠어요. 내년 일단 1월이 지나 봐서 우리가 한 번 더 이자가 내려가는지 안 되는지 조금 눈치를 좀 보다가 이자를 묶자라고 제가 어드바이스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자는 사실 모르겠지만 지금 만약에 이제 집을 구매하시려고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 재융자를 구매하실 때는 지금 12월이 가장 중요해요. 아시다시피 융자는 수입으로 결정이 많이 돼요. 내가 얼마 수입을 해서 내가 얼마큼 qualify가 되느냐가 제일 문제잖아요. 그럴 때 수입을 가장 정해놓을 수 있는 게 이제 2023년 기준에 얼마 세금 보고를 할 건가. 또 내가 만약에 지금은 1099로 받고 있는데 내년에는 W2, 그러니까 월급으로 받겠다. 어떤 뭐 기준이나 계획을 세우셔야 되는 게 이 12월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제일 중요한 날짜는 2월 말에서 3월이에요. 왜냐면 우리 4월 15일 날 세금 보고 하잖아요. 그 전까지 뭔가 지표를 정해놔야 돼요. 내가 사고 싶은 집 금액은 얼마고 지금 이자는 얼마인데 내가 얼만큼 수입이 있어야 내가 요 정도 집을 사는구나 하는 계획을 세우려면 일단 수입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크레딧이에요. 760점 기준으로 해서 이자가 가장 좋은 걸 가질 수 있어요. 760이 떨어지면 아무래도 이자가 조금 더 나쁘죠. 시중에 나와 있는 이자 중에서 760의 기준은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크레딧, 우리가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웰스파고 같은 데 보면 그 크레딧 점수를 막 주잖아요. 그건 무조건 높아요. 그거 믿으시면 안 돼요. 그거는 credit card 사용에 관한 그 점수예요. FICO score라고 나오죠. 그걸로 보통 아, 나 점수 이거예요 말씀하시는데 그건 진짜 점수가 아니고요. 보통 우리는 Experian, Equifax, TransUnion 요 세 가지 에이전시에서 발행하는 점수에서 중간 점수를 써요. 부부가 계시면 부부 중에서 나쁜 점, 중간에 나쁜 점수를 쓰고요. 그러니까 저는 크레딧이 안 좋은데요. 제 와이프는 좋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 좋은 와이프 크레딧 쓰시는 게 아니라 나쁜 내 크레딧이 내 이자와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크레딧 좀 올려놔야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loan officer한테 상의를 하셔서 내 크레딧은 어떻게 instantly하게 좀 빨리 올릴 수 있는가. 이 방법을 하려면 보통 크레딧은 한 달에서 2달은 잡으셔야 돼요. 그러면 빨리 연락을 하셔야지 계획을 잡으실 수 있고, 그리고 은행의 돈도 마찬가지예요. 보통 세 가지 요소예요. 수입하고 크레딧하고 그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 요 세 가지고요. 재융자는 수입하고 크레딧만 있으면 되고요. 자, 자산을 얘기할 때는 자산은 보통 2 months bank statement를 달라 그래요. 우리 왜 한 달에 한 번씩 그 발행하는 bank statement 있잖아요. 그걸 달라 그러는데 거기에 무슨 cash나 이런 우리가 뭐 어디서 큰 돈이 들어온 거에 대해서 나 출처를 밝혀야 되니까 이왕이면 그런 돈은 미리미리 넣어놓으시고 2 months bank statement를 제출하실 때는 입금이 아주 깨끗하고 월급이나 수익 그 뭐 자기 비즈니스에 오는 그 정도만 있는 거를 출처가 분명한 돈이 있는 거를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미리 준비해 주시면 나중에 융자하실 때 너무 편하죠. 제가 아마 다음 영상에 영상을 찍을 때는 그 세 가지 요소를 따로따로 나누어서 제가 레슨하는 형식으로 해서 정말 엑기스로만 모아서 제가 한번 영상을 따로따로 찍어 드릴게요.